아, 보시는 사진은 일 대일 강의 수업 시 사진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강사분과 단 둘이 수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학생이 취약한 부분을 보완할 수도 있고 단점적인 부분을 강사분이 정확하게 진단해서 수업을 풀어갈 수 있기 때문에 가장 효과적인 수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필리핀의 일 대일 수업과 시스템은 동일합니다. 인도 강사분들은 세계적으로 수준이 정평이 나 있기 때문에 가르치는 스킬이라든지 발음적인 부분이 상당히 뛰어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레벨이 상당히 높아질 수 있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룹 A 수업 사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 대 십이 강의실 사진이고요. 그룹 B 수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레스토랑 사진인데요. 저희 피에스피하고는 음식의 질을 높이기 위해 한국인 식당에 아웃소싱을 주어 끼니 때마다 도시락을 공수해 오기 때문에 음식의 질이 굉장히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학원 옥상에는 이렇게 담소를 나눌 수 있는 휴게소도 마련되어 있고요. 어, 여기는 어학원 로비 사진입니다. 보시는 첫 번째 사진은 저희 기숙사 건물인데요. 어학원에서는 도보로 삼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상당히 어학원과 가까운 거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건물을 통째로 저희가 쓰고 있고요. 기숙사는 비-, 우리 한국의 빌라 형태와 동일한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큰 거실을 사이에 두고 방이 나누어져 있는 형태입니다. 각 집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기숙사 거실에는 냉장고와 정수기, 세탁기, 커피포트가 놓여져 있습니다. 룸은 이 인실과 삼 인실로 구성되어 있고요. 삼 인, 주로 삼 인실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각 방에는 욕실과 화장실이 딸려져 있고요. 각 방에 붙박이장과, 어, 개인 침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사진들은 저희 어학원 주변 사진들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가 흔히 인도에 대해서 언론에서 접해온 인도 오지 모습과는 다르게 훨씬 도시화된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학원 주변에는 이런 공원들도 많고요. 학원에서 조금 걸으시다 보면 이렇게 가로수길도 많이 되어 있고요. 이러한 대형 쇼핑몰들은 학원에서 차로 십 분에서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학원 바로 옆에 이런 피트니스 센터가 있어서 한 달 비용으로는 만 오천 원에서 한 이만 원가량 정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러한 노천 카페들도 많이 되어 있고요. 벵갈루루 도시는 이렇게 대형 쇼핑몰들이 많이 위치하고 있어서 주로 평일에는 학생들도 많이 이렇게 쇼핑몰들을 이용들 많이 하고요. 어, 시간이 되시면 벵갈로르에 위치한 이런 실리콘밸리를 방문하시는 것도 경험적인 측면에서 상당히 좋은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도의 이런 펍들도 보실 수 있지만 인도 자체가 유흥 문화가 전무하고 그 술의 문화에 대해서 관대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공부를 하시는 데 있어서 더 효과적이라고 할 수, 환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도 벵갈로르 국제공항입니다. 크기는 델리공항만큼 크지는 않고요. 저희 나라 김포공항만큼의 규모라고 보시면 됩니다. 입국 절차는 거의 비자만 확인하기 때문에 굉장히 간소하고요.